찾아가는 묵상나눔 사순절 묵상 서른한 번째 날입니다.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기도는 지금껏 본 적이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대적자들 앞에서도 당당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어떤 귀신들 앞에서도 꾸짖어 물리치셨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기도였던 것입니다. 지금껏 어떤 사람도 또 어떤 일도 피하지 않으셨고 외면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인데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은 앞으로 다가올 일을 지나가고 싶다고 하나님께 아뢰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셔야 하는 잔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는 잔이고 그 죄를 짊어지게 되면 죄로 인해 잠시 동안이지만 하나님과의 단절의 고통을 치러내셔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이처럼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고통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미워하고 싫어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각들을 마비시킬 만큼 달콤하고 강력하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단절되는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고통 때문에 그만하기보다는 자꾸만 더 깊은 죄로 빠지는 경우도 생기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지워주신 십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앞두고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창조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 욕심이나 내 만족이나 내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미션으로 받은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기억할 것은 나에게는 그 미션을 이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덧입는 은혜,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삶에 주어진 미션, 십자가가 큰 것이든지 작은 것이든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랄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은혜로 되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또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기 힘든 내 신앙생활의 십자가가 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을 살아낼 은혜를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두 번째, 늘 죄에 대해 민감히 반응하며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가게 하옵소서. 세 번째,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덧입는 교회로 지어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사순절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